그리고 영수의 침착함이 되게 돋보였다? 영수가 오히려 자신의 이미지가 더 올라간 것 같고, 26 옥순 같은 경우에도 사실 어느 정도 이해가 되긴 해요. 왜냐하면 자기가 지금 너무 고독정식 빵표 3일째까지 받고 있으니까 약간 참치로 자랑하고 싶었다고 봅니다. 나 참치 얻어먹었어. 22만 원짜리 얻어먹었더라고요. 되게 비싼 것도 얻어먹었는데, 근데 결국에는 26기 영수가 천벌 받은 거죠. 영숙이라는 운명의 짝을 거부하니까 천벌 받은 건데, 26기 옥순이 은근히 갑자기 좀 예뻐지긴 했어요. 이거 첫날 이튿날에 뭐 마음고생해가지고 갑자기 살 빠졌는지 좀 홀쭉해 보이니까 갑자기 급 괜찮아지긴 했는데 좀 더 빼야 되긴 하고요, 객관적으로. 근데 26기 영수는 진심으로 좀 좋아한다고 보입니다. 26기 옥순이 또 이렇게 보니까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좀 더 빼면은 누가 봐도 더 괜찮을 것 같고. 근데 이제 좀 매너가 없긴 했죠. 26 옥순은 약간 자기가 그 공주의 컨셉과 타이틀을 유지하고 싶다고 보여요. 그리고 일단 옥순 이름을 달았으니까 자기는 좀 흔들리지 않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는데, 뭐 재미있긴 합니다. 보는 사람들 입장에서 그거를 또 받아준 26 영수가 사실은 좀 좋게 말하면 착한 거고, 나쁘게 말하면 살짝은 매달리는 느낌? 근데 아마 이게 부산이 여자가 너무 귀하다 보니까 매물대가요. 어떻게 보면 26기 옥순이 좀 살짝은 갑질을 한다? 이렇게 비춰질 수도 있긴 해요. 지금 굉장히 서로 불꽃 튀기는 경쟁인데, 진짜로 차갑게 말하면은 26기 옥순이 약간 비등비등하다? 혹은 살짝 좀 우위에 설 수도? 만약 지금 3일째 요 외모에서 조금만 더 빠지면은, 근데 첫날, 둘째 날 외모로 어림도 없고요. 셋째 날에 갑자기 좀 괜찮아진 게 있어가지고 아마 26기 영수도 실제 보면은 좀 괜찮은 그 모습에 반한 건데, 근데 로쇼가 다시 말하지만 26기 영수의 짝은 26기 영수이긴 합니다. 이게 약간 서로서로 지금 천생연분인데, 어차피 지금 부산 여자가 26기 영숙하고 26기 옥순 두 명밖에 없기 때문에 일단 26기 영수의 선택지는 제한됐어요. 이거를 26기 옥순이 깨달은 겁니다. 보통 부산 남자들이 되게 하향혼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거가 부산의 가장 큰 문제인데, 부산에서 괜찮은 스펙의 남자라 하더라도 굉장히 부산 내에 있는 이 지역적 한계를 어떻게 보면은 영리한 거죠. 26기 옥순이 당연히 자기 유리한 대로 쓰는 거는 사실 26기 옥순의 개인적 자유이기도 합니다. 근데 그거를 좀 어디까지 하나 테스트 해봤다고 보여요. 내가 22만 원짜리 참치회 말해도 너 오케이 할 거지. 근데 사실 거기에 오케이 한 26기 영수가 잘못이라면 잘못이고, 근데 뭐 잘 먹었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이렇게 좀 칭얼댐을 잘 받아주는 모습으로 방송각을 잘 챙겼어요. 보니까 26기 영수가 굉장히 로쇼는 좋게 봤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26기 옥순이 사실 뒷담을 까려는 거를 되게 성숙하게, 이게 사실 26기 영수의 가장 큰 장점이에요. 이 사람이 동안인데 성숙한 느낌? 이 느낌으로 밀고 가면은 확실히 가장 인기가 많을 출연자이기도 하다. 근데 지금 어쨌든 간 26기 영수도 뭐 딱히 다른 여자 출연자들한테 인기를 많이 못 끌고 있긴 하고요. 마찬가지로 26기 옥순도 다른 남자 출연자들에게 인기가 그렇게 크게 없기 때문에 이게 진짜 약간 이게 인기가 없을수록 좀 치열해진다. 그러니까 서로서로 이제 물러설 수가 없는 거죠. 26기 옥순은 더 싼 밥을 먹을 여유가 없는 거야. 왜 여유가 없냐? 그렇게 되면 진짜 자기가 급이 낮아지는 것 같으니 마치 건물들 공실나도 임대료 못 내리는 것과 같이, 임대료 내리면은 건물 평가가치 하락해가지고 은행에서 대출 상환, 원리금 상환하라고 문자 와요. 그게 이제 사실 불가능한 거고, 26기 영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자기가 너무 숙이고 들어간다? 이런 느낌을 자기 스스로가 좀 유발하는 경향이 있어요. 약간 굴종의 미학? 근데 26기 영수의 편을 들자면 26기 영수 세대가 굴종의 미학을 되게 좋아하는 세대기도 해요. 막 여자에게 잡혀 사는 걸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아서 그런 것에 되게 좀 선호하는 자신의 무의식이 지배하고 있으니까 되게 참치회 사주는 자신의 모습에 뿌듯해 하더라고요. 근데 되게 좀 맛있게 나와가지고 오히려 이 둘의 모습이 또 은근히 어울리기도 해요. 26기 옥순 입장에서는 나름대로 좀 소기의 성과도 얻었고 다른 여자 출연자들보다 내가 제일 비싼 거 얻어먹었다, 약간 이걸 자랑하고 싶었던 거겠죠. 그리고 실제로 비싼 거 얻어먹은 게 맞고 뭐 나름 실속도 차렸고요. 다른 데이트는 다 통편집 되어버렸으니까 26기 옥순 자체도 통편집된 분량이 많지만 나름대로 한 건 한 거죠. 참치회 얻어먹기 성공이고, 26기 영수도 자기의 좀 넓은 아량, 26기 옥순, 근데 원래 부산 여자들이 되게 기가 세고 괄괄해요. 그러니까 어촌에 사는 여자들이 약간 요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게 또 매력입니다. 이런 좀 괄괄한 부산 여자, 괄괄하지만 귀여움상 요런 거에 좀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26기 영수 눈에 괜찮아 보이면 뭐 다 좋은 거죠. 자기 눈에 괜찮아 보여야지 제일 좋은 거니까. 근데 결국에는 26기 옥순이 밉상이라고 시청자들 입장에서 말 나오는 거는 보면은 26기 영숙하고 출발하기 전까지 하하호호 떠들고 있다가 갑자기 차 타자마자 뒷땅 까니까 26기 영수도 되게 곤란해하죠. 근데 물론 이제 26기 옥순이 26기 영숙을 뒷땅 깐 거는 26기 영숙이 좀 매긴 것도 솔직히 있긴 해요. 왜냐하면 26기 영숙도 26기 영수를 자기가 픽스 시켜놓고 싶으니까 자기 보험료로 남겨두고 싶어가지고 데이트 나갔는데 거기다가 대고 첫인상이니까 그냥 너랑 한번 말이나 섞고 싶어 하더라, 약간 이런 식으로 말한 건 팩트고, 또 거기다가 대고 좀 쏘아 붙였죠. 26기 옥순의 마음도 나름 이해가 가는?
26기 영숙보다는 더 비싼 걸 얻어먹어야겠다. 이러한 자신의 강한 의지가 좀 표출되었다고 합니다. 서로서로 좀 나름 이 상황을 고려하면은 충분히 이해가 되긴 해요. 그리고 누구나 다 이렇게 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을 겁니다. 여기에 지금 촬영장 안에 들어간다면. 게다가 지금 이게 지금 골드 특집이기 때문에 진짜 나이가 40대 언저리예요. 여기서 물러서면은 자기가 급이 진짜 낮아진다는 것을 보통 여자들은 받아들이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참치회 아니고서는 안 되는, 색깔도 참치옷 같은 거 입어가지고 깜찍하긴 하네요. 근데 최대한 어려 보이려고 하는데 사실 여기서 좀 더 선이 얇아야 된다. 그러니까 선이 좀 너무 두꺼운 게 지금 옥순의 가장 큰 단점이고, 영수는 오히려 서울에만 거주했으면은 좀 잘 먹힐 스타일. 그러니까 옥순도 사실 마냥 갑질만 할 수는 없어요. 26기 영수가 스펙도 괜찮고 이 부산 대라는 것만 빼면요. 게다가 외모 관리도 꽤 된 스타일이기 때문에 26기 옥순이 지금 속으로는 좀 애가 탈 겁니다. 가장 걱정한 거는 26기 영수가 나를 선택하지 않으면 어떨까. 그러니까 나중에 랜덤 데이트 뿐만 아니라 여자 선택 데이트 때도 26기 영수를 선택한 것도 오히려 지금 다급해진 건 오히려 26기 옥순이었다. 왜냐면 26기 옥순이 다급해진 이유는 사실 26기 영수 빼고는 현실적으로 자기 스스로도 이렇게 갑질할 사람이 많이 없는 겁니다. 왜냐면 부산에 있어야만 남자들이 약점 잡힌 걸 알기 때문에 26기 옥순도 자기가 머리를 나름 굴렸지만 자기 스스로도 족쇄에 묶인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서로 끝판을 봐야 되는 케이지 위에 올라갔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명이서 나름대로 여유로운 척은 하고 있지만 생각보다 26기 옥순, 26기 영수 둘 다 여유가 되게 안 보였던 참치회 데이트였다.